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6월 18일 자정 00시 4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 합격할 사람은 어떻게든 합격을 하고 불합격할 사람은 어떤 이유로든 반드시 불합격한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합격하느냐 못하느냐는 수험생의 자질 내지 그 내부적 요인, 수험생 내부에 있는 그 요인이 합격을 결정하는 거지, 외부에서 아무리 좋은 자극, 강한 자극을 주더라도 합격할 자질이 없는 사람은 끝내 합격을 못하는 겁니다. 제가 뭐 어디선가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어떤 변화가 일어나려면 그 내부에서 변화할 수 있는 요인이 존재해야지, 내부적으로 변화할 요인이 전혀 없는데 외부에서 아무리 외부적 자극을 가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변화할 수 없다. 뭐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워낙 오래돼서 지금 다 잊어먹었는데, 예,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물질에 불을 붙인다고 할 때, 예, 내부적으로 뭐 똘똘 뭉치지 뭐가 있다고 합시다. 거기 불을 붙이겠다 했을 때 최소한 그 안에 불에 탈 수 있는 성질의 물질이 존재해야 됩니다. 가연성 물질이죠. 예, 불을 지르면 불이 탈 수 있는 가연성 물질이 존재해야 불을 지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하나도 없어. 전부 불에 안 타는, 불에 타지 않는 물질로만 가득 채워진 방 안에다가 우리가 밖에서 불을 아무리 붙여도 그게 타겠습니까? 꺼져버리죠. 가연성 물질이 없어. 예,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없으면 외부에서 아무리 불을 갖다 들이대도 불은 타지 않습니다. 그런 거 비슷한 겁니다. 불합격할 사람들한테 외부에서 아무리 좋은 자극을 들이대도 어떻게든 그 사람은 불합격합니다. 합격할 자질이 없습니다. 근데 합격할 사람들, 합격 예정자들, 합격할 자질을 갖춘 사람은 어떤 난관이 닥쳐도 돌파해서, 예, 좀 시행착오가 있더라도 우여곡절을 겪더라도 반드시 합격합니다. 그렇죠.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합격하느냐 못하느냐 이거는 예, 조원봉이가 어찌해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물론 저는 좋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공부 방법 이렇게 해라. 이 자료 봐라. 예, 합격자로서 제 경험에 비추어서 조언을 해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조언한다고 다 합격합니까? 아닙니다. 조언을 아무리 들어도 예, 뭐 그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든 어쨌든 합격 못하는 사람이 98.5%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데려다가 그냥 조언만 잘하고 잘 가르쳐주면 합격할 것 같아요. 천만에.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합격할 자질을 갖춘 사람들이 학원 강의를 들어가지고 합격하는 거지. 합격 못할 사람 학원에 갖다 놔보세요. 3년째, 4년째 1차 떨어졌는데 일하고 있어요. 그 학원 강의 듣는다고 다 합격합니까? 그거 아닙니다. 학원 강의를 듣고 좋은 자료를 봐가지고 자기 합격 기간을 뭐 1년 앞당겨 쓸 수는 있다고 봐요. 그러나 안 될 인간은 끝내 안 되는 거고, 될 사람은 어디 가서 동냥을 해서라도 기어코 합격합니다. 예, 그래서 모든 문제는 수험생 여러분들 자기 자신한테 있는 거예요. 외부를 탓하지 말고, 예, 못났으면 자기가 못난 거고 합격 못하면 지가 등신인 거지. 무슨 뭐 강의 좋은 걸 못 들어가지고 못 합격했다든지 이런, 예, 그 외부적 자극에 핑계를 댈 이유가 없습니다. 지꾸라지가 못났으니까 못 붙는 거지. 무슨 뭐 그러면 좋은 자료 못 봤다 치자. 그러면 좋은 자료 본 사람보다 1년 늦게는 합격해야 될 거 아니야. 예. 근데 좋은 자료 못 봤다고 영원히 합격을 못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